I'm gonna make it step by step. Play with the leverage, play the best I can. I'm gonna bag it and send it to the furthest part there is, so it'll fade. A melody so sweet that changed itself a stone for me until I saw what's happening inside. Others may question me, but they don't know what's best for me.
오늘 저는 가족 모임이 있어가지고 월요일에 휴가를 썼습니다. 그래서 이따 나가서 밥을 먹고 옷을 좀 편하게 입었어요. 또 승부욕이 또 있어가지고 오늘은 사실 dailylook 따로 소개해드릴 게 없어요. 편할 때 아니면 운동하러 갈 때 자주 입는 그런 스타일이어가지고 이 상의 제품은 제가 운동할 때도 되게 많이 입었었던 그 에노르 작년 상품이에요. 진짜 편해가지고 너무너무 잘 입고 있고 바지는 또 아위 거 와이드 데님 팬츠 입어줬습니다. 운동을 해야 돼서 그냥 이렇게 편하게 입었습니다. 이렇게 입고 나가볼게요.
오!
와, 이거 잘 맞는다. 오, 잘 치네. 좋다.
형수처럼 쳤어.
진짜로?
뭔지를 몰라 얘네들은. 우리 한시티어 막 이런 거. 숙모랑 삼촌 안 힘들었나 보네.
힘들어했어.
아니야, 어머니 덥다고.
동남아를 얘네를 한번 데리고 가야지. 좀
엄청 더워, 엄청 더웠어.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오늘은 화요일입니다. 제가 어제 쉬어가지고 3일만 출근하면 또 쉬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주가 되게 짧을 것 같아가지고 기분이 되게 좋아요. 이거 제가 진짜 자주 써서 그런지 벌써 이쪽이 바닥을 보이고 있어요. 제가 어떤 블러셔를 이렇게 오래 쓴 적은 없었거든요, 거의. 쓰다가 말고 했었는데 이거는 진짜 잘 쓰고 있는 것 같아요. 오늘은 오랜만에 골드 이어링 해주려고요. 이것도 베흐트 제품입니다. 지난주에 우리미가 선물해줬던 파우치인데 진짜 너무 잘 쓰고 있어요. 제가 맨날 들고 다니는 게 진짜 많은데 이게 전체가 다 수납이 되더라고요. 너무 잘 쓰고 있어요. 예쁘죠? 코디는 이렇게 입었고 요 위에 블라우스는 저번에 그 유어메모 쇼핑몰 헤레라는 브랜드에서 나온 블라우스인데 이것도 같이 보내주셔서 이번에 같이 입어봤습니다. 앞쪽에 이런 디테일이 들어가 있는 블라우스인데 저는 아직 조금 단독으로 입기에는 살짝 추워서 위에 비스티랑 같이 이렇게 입어줬어요. 얘는 단독으로 입어도 진짜 예쁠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바지는 제가 저번에 그 네이비 컬러 입어보고서 너무 예뻐가지고 바로 올리브 컬러도 이렇게 구매했던 거 지금 오늘 입어봤어요. 너무 예쁘죠? 이게 진짜 떨어지는 핏이 미친 것 같아요, 조금. 그리고 비스티는 썸웨어버터인데 제가 진짜 너무 자주 잘 입고 있어요. 제가 요즘은 하프 코트보다 롱코트가 훨씬 좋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약간 롱코트 위주로 입고 있는데 미뉴에트 작년 상품이고 이 코트도 제가 진짜 잘 입고 있는 애정하는 코트예요. 예쁘죠? 티에 로켓백 이렇게 들어주려고요.
오늘 약간 브라운 인간으로 코디를 해봤습니다. 이렇게 입고 출근해볼게요.
잠시
추억들이 자꾸 우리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오늘은 수요일입니다. 아직도 감기가 다 안 떨어졌어요, 보니까. 제가 볼 땐 좀 푹 쉬어야 될 것 같은데 휴식을 못 취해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금요일날 좀 푹 쉬려고 해요. 이번 주에 그래도 휴일이 있어가지고 이 위켄드 거 해줬어요. 저 진짜 자주 하잖아요, 이거. 마음에 들어가지고. 오늘도 반지는 약간 골드링으로 해줬어요. 제가 진짜 오랜만에 셋업을 입은 것 같아요. 원래 제가 셋업 진짜 좋아하는데 요즘에 통 안 입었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생각난 김에 입어줬습니다. 위아래 셋업은 이번에 블루브릭에서 봄 시즌 상품으로 나온 제품이고 보시면 원단이 되게 톡톡해요. 그렇게 하늘하늘한 그런 자켓이 아니고 지금부터 이너에도 입으시고 봄에도 약간 단독으로 착용하면 제일 이쁠 그런 셋업 자켓이에요. 바지도 착용감이 되게 편한 것 같아요. 이너로는 그 언더스탠딩 니트 플리츠티 입어줬고 조금 허전할까봐 오랜만에 올해 거 롱 목걸이를 해줬습니다. 이렇게 살짝 밋밋한 게 없어진 것 같아요. 이게 입어보시면 진짜 자켓 핏이 얼마나 예쁘게 나왔는지 아실 수 있으실 거예요. 너무 예뻐요, 너무. 여기에 아우터는 블랙톤의 루에브르 코트 입어줬습니다. 이제 아우터 그만 입고 싶어요. <laughs> 아직 날씨 너무 추워서 오늘은 이렇게 입고 출근해 보겠습니다. 이 안경은 타르트 옵티컬 마늘 블랙 컬러 44 사이즈입니다. 이 안경도 제가 쓸 때마다 문의가 진짜 많았어가지고 오늘 정보를 한 번 더 남겨드려요. 오늘은 약간 전체적인 느낌에 약간 한 스푼 더 주기 위해서 안경을 챙겨서 썼습니다.
오늘은 전체 룩 코디가 약간 좀 멋진 언니 룩 코디로 입어봤습니다. 블루브릭 이번 시즌 데님 셋업 팬츠랑 셔츠를 이렇게 같이 입어줬는데요. 약간 그 흔한 그런 연청 같은 그런 데님 원단이 아니고 컬러의 그런 데님 컬러 원단이어가지고 훨씬 더 약간 고급스러워 보인다고 해야 되나? 약간 더 그렇게 느껴져요. 그리고 원단도 되게 톡톡해서 입을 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같은 원단으로 나온 데님 팬츠입니다. 저는 1사이즈 착용했는데도 이게 사이즈가 좀 많이 넉넉하게 나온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랑 같은 스펙이시면 같은 1사이즈 하셔도 충분히 넉넉하실 거예요. 제가 청청 코디는 입어본 적이 있는데 이렇게 위아래 똑같은 데님 원단 셋업으로 입은 건 처음인데 예쁜 것 같아요. 여기에 요즘 자주 입는 샵 위아거 레더 자켓 매치해줬습니다. 사실 코트나 다른 트렌치를 입을까 하다가 이렇게 입으니까 딱 예쁘더라고요. 되게 잘 어울리죠? 오늘 약간 뿔테까지 룩 코디가 딱 맞는 것 같아요. 오늘 저는 외근이 있어가지고 그 외근지로 바로 출근할 예정입니다. 이렇게 오늘 출근해 보겠습니다.
연기. 맛있는 표현에 생극도 해주고 약간 근데 이런 거는 진짜.
요거는 제가 지난주에 주말에 구경 갔다가 오프라인 매장이 눈앞에 있어가지고 들렸던 곳인데 제가 여기서 계속 갖고 싶었던 게 있었거든요. 계속 온라인에서 품절이었어가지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들어갔었는데 매장에 소량 입고됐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실제로 착용해봤는데 너무 예뻐가지고 지난주에 구매를 하고 왔습니다. 또 유명해서 아마 다들 아실 것 같긴 한데 저도 진짜 구경만 했던 제품인데 사실 수납은 거의 포기해야 되거든요. 그냥 반지만 몇 개 들어가는 정도의 그 크로스백처럼 매도 되고 아니면 짧게 해서 목걸이로 매도 되고 중간중간에 이렇게 조절하는 부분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바지 위에 이제 벨트처럼 허리에 둘러서 포인트로 해줘도 되고 저는 사실 허리에다가 해주는 그 포인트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이거는 제가 한번 실제로 착용해 보고서 보여드릴게요. 진짜 포인트 주기 너무 좋습니다. 진짜 반지 그냥 몇 개 들어갈 정도의 수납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아카이브 에크에서 보내주신 제품인데 안 그래도 신상 플랫이 되게 예쁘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바로 요 플랫 상품입니다. 너무 귀엽죠? 요 스트랩으로 앞에를 조절할 수가 있더라고요. 좀 있으면 이제 따뜻해지는 봄이 오기 때문에 정말 가볍게 신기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이것도 날씨 조금만 따뜻해지면 바로 한번 신고 나가 보려고요. 신발이 진짜 가볍더라고요. 무게감이 진짜 가벼워요. 이런 제품이에요. 그리고 지난주에 어거스트 팝업에 가서 구매했던 상품들이 오늘 도착을 했습니다. 한 2주 정도 걸린다고 하셨는데 진짜 거의 바로 왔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팝업에서 요 티셔츠랑 요 자켓 두 개를 구매를 했었는데 진짜 딱 제가 입어보자마자 핏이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이거 진짜 핏이 미쳤거든요. 이거 제가 입고서 한번 보여드려볼게요. 그리고 드디어 드디어 실버 버튼이 도착했습니다. 저는 신청하고 나서 한 달 정도 걸린다고 해서 되게 오래 있다 올 줄 알았는데 거의 한 10일 만에 도착한 것 같아요. 생각보다 일찍 와가지고.
약간 감회가 진짜 새롭습니다. 와우. 되게 생각보다 가벼울 줄 알았는데 되게 무겁더라고요. 뒤에는 이렇게 어디 걸어놓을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고 두께도 생각보다 두께감이 있어요. 여기는 완전 거울처럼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저의 채널명. 이 채널명은 변경할 수가 있더라고요. 근데 어쨌든 저는 이 채널명으로 처음부터 시작했기 때문에 동일하게 갔습니다. 제가 지금 3년 정도가 넘었는데 그 3년의 시간이 되게 많이 지나가는 것 같아요. <laughs> 필름처럼. 계속 찾아와 주신 구독자분들 덕분에 제가 여기까지 오게 된 것 같아서 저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제가 이렇게 꾸준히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처음 시작했던 그 초심과 같은 마음으로 소소한 일상 브이로그와 여러 정보들로 열심히 찾아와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원래 오늘은 밖에 외출을 하려고 했는데 지금 코감기가 거의 일주일째 안 떨어져가지고 그냥 오늘까지 집에서 계속 쉬려고 합니다. 피곤해가지고 뭔가 감기가 잘 안 떨어지는 느낌이어가지고 그냥 오늘까지 집에서 좀 푹 쉬려고 해요. 그래서 밀린 집안일들도 좀 하고
Don't know if you know this too. I'd rather be right here with you. Nothing else matters right now. It's just you and me, boy. 이대로 멈췄으면 좋겠어, 둘이. Don't take your eyes off me, baby. You're the one I need. 솔직히 말해볼게, 너만을 기다려왔다고. 저 수평선을 건너 우주 끝까지 가볼게. With you, with you. 마지막 순간까지 너와 눈을 감아도 너만 보여 난. Something about you, baby. I do anything 줄 수 있어 다. Something about you, baby. You're my favorite part of the day. Baby, you got me going crazy about you, and I can't seem to get over you. 이대로 멈췄으면 좋겠어 둘이. Please keep your eyes on me, baby. 나만 바라봐줘. 솔직히 말해볼게, 너만을 기다려, 너만을 기다려. 저 수평선을 건너 우주 끝까지 가볼게. With you. 마지막 순간까지 너와. 저 수평선을 건너 우주 끝까지 가볼게. 마지막 순간까지 너와 눈을 감아도 너만 보여 난. Something about you, baby. I do anything 줄 수 있어 다. Something about you, baby. Something about you, something about, something about you.